왔어, 왔어. 왔습니다. 나이스. 끌고 간다. 나이스. 끌고 간다. 나이스. 왔어요. 나이스. 야, 여기 내꺼 맛집이네. <laughs> 자, 안녕하세요, 하군입니다. 자, 오늘은 작은 천에 나와봤어요. 여기가, 여기도 처음 오는 데인데 탐사낚시 개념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음, 물 위에 부유물이 굉장히 많고, 이렇게 어, 여기서 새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부, 부분이라서 새물부부터 이렇게 치면서 본류 쪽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사장님, 여기 배스 나오나요?
아, 예.
아, 나와요?
예, 한두 마리 잡았어요.
아, 어, 예. 어디서 잡으셨어요?
여기 이쪽에 새물 나오는 이쪽에.
아, 그게 새물인가요?
네, 예. 헛물은 아니죠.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잡으세요.
네, 네. 저기서 어, 낚시하는 분이 제 구독자였어요. <laughs> 구독자분인데 어, 물색이 굉장히 흐려가지고 어, 스피너베이트하고 요렇게 네꼬 리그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어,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다 보니까 네꼬 리그로 배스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한번 파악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새물이 나오는 곳 왔다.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음, 여기 새물이 나오는 이곳에 아, 네꼬 리그를 사용을 해 봤는데 아, 요렇게 작은 녀석이 지금 있네요. 예, 나이스. 반대편 부유물이 있는 곳도 한번 탐색을 해보고, 좀 연안 쪽으로, 반대편 연안 쪽으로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왔습니다. 어, 바로 왔다. 오, 나이스 폴링. 오, 나이스. 야, 와, 가물치다, 가물치. 내 꼬리 근데 가물치가 나왔습니다. 아, 어쭈.
연안부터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nnerbait 위주로 탐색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 조과에 따라서 어, 반응하는 상황에 따라서 좀 더 가볍게 혹은 좀 더 스테이 위주 낚시로 이렇게 변경을 해가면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동하기가 조금 힘들겠어요. 좀 좋은 포인트에는 지금 angler분들이 다 계시고. 오! 나이스! 와! 물자마자 감았어. 아, 물자마자 감았어. 빠졌다, 빠졌다. 오, 나이스. 야, spinnerbait에 훌치기 당했네, 훌치기. 아, 물자마자 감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빠졌습니다. 얼마 전에 spinnerbait로 어, 계속 아쉽게 털려가지고 못 잡다가 제 구독자이신 어, 망고 대망님께서 spinnerbait revenge 한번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spinnerbait를 좀 사용해 봤습니다. 나이스. 조금 바닥이 좀 심하네. 한 마리 잡고 spinnerbait 하나 날렸어요. 음, 처음에는 탐색을 하기 위해서 spinnerbait를 바닥으로 조금 내렸었는데, 음, 한 마리 잡긴 잡았죠. 한 마리를 잡았는데, 아, 바닥이 심해서 spinnerbait 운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두둑 쳤는데.
Nice, nice 물었습니다. 역시, 역시. 아, nice. 역시 투투. 스베. 입질이 재밌었어요. <laughs> Nice. 자, micro rubber jig입니다. Micro rubber jig. 지금 입질이 너무 없어서 micro rubber jig로 한번 중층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수문 열었나? 왔습니다. Nice. 와, 와, micro rubber jig로. 아이고, micro rubber jig로 한수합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다 작아요. 아, nice.
하나씩이에요.
야, 저 봐라. 저렇게 수심이 쫙 깊어지잖아. 저렇게 딱 깊어지는 저 사이 딱 여기 수초 안에. 와, 저 X 많겠는데.
쳐볼래요, 내려가서? 저도 no sink 하나 칠 수 있습니다. 배스 비린내 난다. 정확히 십 초 맞았어요.
어이구, 어이구. 너무 가까이 안 들어가고 한 요쯤에서, 응, 요, 요 길 딱 있네, 또.
여기서, 여기서 하죠.
여기서 하라고. 자, 요번에는 네꼬리그입니다. 네꼬리그. 또 왔다. 오, 멀리서, 멀리서. 툭툭 쳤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Nice. 오, 어, nice. 역시. <laughs> 야, 다 작네, 여기는. 어, 여긴 다 고만고만해요. <laughs> 지금 어, worm 사이즈를 네꼬리그까지 내렸는데, 아, 네꼬리그까지 내리니까 아이들이 입질을 잘 해주고 있어요. 좀 더 finesse하게 운영을 하는 게 음, 지금 시간에는 조금 어, 답인가 봅니다. Nice. 예.
아, 네. 지금 두 방 먹었네.
왔어. 왔어요. 끌고 간다. 나이스. 예래. 아, <laughs> 여기는 요런 애들밖에 없노. 아, 핵자치입니다. 핵자치.
근데 너무 잘못하면 된다.
왔어.
아, 이거 후킹 되겠나?
해, 해, 해. 죽 땡겨, 죽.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나이스.
어, 풀링이다, 이거.
됐다, 됐다. 오, 같이 온 동생이 한수합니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 크다. 아니, 안 큰데?
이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오, 이자. <laughs> 여긴 짜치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짜증.
이 대 이. <laughs> 야, 여기는 마리수 쟁탈전 해도 되겠다.
오늘 그겁니까?
쉐드 대 내꺼.
내거. 현재 스코어 이 대 이.
이 대 이, 오케이. 내꺼랑 쉐드. 왔다.
안 돼! 어디 이리. 내 해방 나야겠다.
요 앞에, 요 앞에.
<laughs>
봐봐. 오! 아, 갔다.
이 타이밍이야.
아,
이길 수 있어.
왜 왔다 가? 와, 미치겠네. 요 앞에다, 요 앞에다. 다시, 다시 물어줘.
후킹 기준입니다, 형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 기준. 아, 아가리 기준.
아가리를. <laughs>
와, 오. 아가리 기준이야. 아가리 기준이야.
나도 내려가 있어야겠다.
왜? <laughs> 빨리 잡게.
사람 확 많아졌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나이스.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나이스.
아, 졌다.
아, 역시 내꼬로. 아, 요 앞에서 입질을 하고 몇 번을 놨는데, 아, 다시 그 자리에 공략을 했어요. 역시 내꼬로 잡으니까 애들은 작지만 음, 손맛을 보게 해줍니다. 나이스. 아, 여기 필드 작지만 너무 재밌습니다. 예. <laughs> 청출어람을 하지 못하였군. 어, 맞다. 물고 간다, 물고 간다, 물고 간다. 나이스. 역시. 와, 역시 내꺼. <laughs> 다 요만요만, 다 고만고만하네. 어린이들. 아, 패스 어린이들. <laughs> 나이스. 야, 여기 내꺼 맛집이네. <laughs> 여기는 진짜 내꺼 맛집이네. 자, 오늘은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spinnerbait로 탐색을 해보고 활성도가 많이 없어서 그다음에 finesse하게 운영을 했더니 작은 녀석이지만 마리수가 나오는 그런 날이었어요. 자, 상황이 판단이 되면은 음, 무거운 채비랑 가벼운 채비를 섞어가면서 한 포인트로 공략을 한다면은 분명히 아, 조과력이 조금 좋아지는 그런 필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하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